물 한 방울 없이도 사람을 얼어붙게 만드는 얼굴이 있다면 당신은 누구를 떠올릴까요? 한국 드라마와 영화계에는 잘생김 그 이상, 차가운 아름다움으로 눈길을 사로잡는 남자 배우들이 존재합니다. 이들은 단순히 비주얼만 뛰어난 것이 아니라 표정 하나 없이도 분위기를 지배하고 눈빛 하나로 온도를 낮추는 얼굴의 마법사들이죠. 최근 온라인 커뮤니티 DC인사이드, 네이트판, 그리고 글로벌 K드라마 팬 커뮤니티인 레딧 등에서는 가만히 있어도 카리스마가 넘치는 배우는 누구? 말없이도 차가운 남자 역할이 찰떡인 배우? 이라는 주제로 수많은 팬 투표와 토론이 벌어졌습니다. 그 중에서도 7명의 배우가 유독 자주 언급되며 냉미남 레전드로 꼽혔습니다. 자, 이제 그 리스트를 공개합니다. 당신이 사랑하는 그 배우가 과연 이 명단에 포함되어 있을까요? 혹은 예상치 못한 이름이 1위를 차지했을지도 모릅니다. 당신의 순위와 얼마나 일치하는지 함께 확인해보세요. 당신은 누구를 1위로 꼽나요? 댓글로 의견을 나눠주세요. 누가 진짜 냉미남 끝판왕인지 지금 함께 확인해봅시다. 7위, 현빈. 무표정만으로도 시청률을 올리는 남자. 그저 바라보기만 해도 공기가 달라진다. 이 말은 단순한 수식이 아니다. 배우 현빈을 설명할 때 팬들과 대중은 늘 공기의 흐름이 달라진다는 표현을 쓴다. 이유는 간단하다. 그의 얼굴은 감정이 없어도 감정을 자극하는 힘이 있다. 현빈은 2005년 드라마 내 이름은 김삼순으로 스타덤에 오른 이후 꾸준히 차가운 남자 이미지의 대표 주자로 자리 잡아왔다. 특히 2010년 시크릿 가든에서는 까칠하고 말수 적은 재벌 캐릭터 김주원 역으로 최고 시청률 35.2%를 기록하며 냉미남 트렌드를 주도했다. 이후 2020년 사랑의 불시착에서는 북한 장교 리정혁으로 등장해 차가운 카리스마와 은은한 로맨스를 동시에 보여주며 전 세계 190개국 넷플릭스 TOP10 진입이라는 대기록을 세웠다. 최근 개봉한 영화 하얼빈에서도 현빈은 또 한 번 놀라움을 안겼다. 무표정, 절제된 눈빛, 단정한 헤어스타일까지 그는 캐릭터의 정서를 한 컷의 스틸 사진으로도 설명할 수 있는 배우임을 다시 증명했다. 해외 매체 SCMP, 남중국조보, 는 현빈의 표정은 대사보다 강력하다. 조각상 같은 외모는 여전히 세계적이라며 극찬을 아끼지 않았다. 무엇보다 인상적인 점은 시간이 흘러도 그의 분위기나 이미지가 전혀 변하지 않았다는 것이다. 10년 전 드라마에서든 지금의 스크린에서든 현빈은 여전히 말없이도 사람을 설득하는 남자다. 다음 순위의 주인공은 이보다 더 강렬한 냉기를 품은 남자다. 눈빛 하나에 숨어있는 복잡한 감정, 그리고 압도적인 존재감으로 수많은 팬들을 사로잡은 그 배우. 그는 누구일까? 계속해서 확인해보자. 6위, 지창욱. 차가운 얼굴 속에 숨은 불꽃.
지창욱은 한마디로 정의하기 어려운 배우다. 그는 얼굴만 보면 냉혈한, 하지만 연기를 보면 불타오르는 감정의 용광로다. 이처럼 극단적인 이미지의 공존은 오직 지창욱만이 가진 독보적인 매력이다. 2014년 드라마 힐러에서 그는 그림자처럼 움직이는 야간 택배맨 서정우 역을 맡아 액션과 로맨스를 모두 소화했다. 당시 정적일수록 더 무섭고 멋있다는 반응과 함께 시청률은 물론 국내외 팬덤도 급격히 확장됐다. 그는 뛰어난 액션 실력과 함께 말없는 장면에서도 눈빛 하나로 수많은 감정을 전달하는 능력을 입증했다. 이 드라마는 중국에서만 누적 조회수 2억 뷰를 돌파하며 지창욱 신드롬을 일으켰다. 2016년 더 K2, 더 K2에서는 경호원 김재하 역으로 변신하며 다시 한번 냉정함과 고통, 사랑과 복수를 동시에 표현했다. 특히 단칼처럼 날카로운 눈빛과 차가운 표정, 그러나 사랑 앞에서는 아슬아슬하게 흔들리는 연기를 선보이며 지창욱은 감정의 반전 마술사라는 평가를 받았다. 해당 작품은 TVN 드라마 중 당시 기준 역대 최고 시청률 TOP5에 진입하는 성과를 올렸다. 2023년에는 악의 마음을 읽는 자들에 이어 악인전기 더 워스트 오브 이빌에서 마약수사팀 형사 박준모 역을 맡아 어두운 분위기 속에서도 냉철함과 인간미를 동시에 그려내며 또 한 번 변신에 성공했다. 특히 넷플릭스 및 디즈니플러스를 통해 전세계 동시 공개되며 일본과 동남아시아에서는 검색 순위 상위를 석권했다. 지창욱이 특별한 이유는 단순히 잘생겼기 때문이 아니다. 그는 냉미남의 전형적인 외모에 인간적인 온기를 더하는 배우다. 차가운 얼굴 아래 흔들리는 감정의 파동이 오히려 더 큰 몰입감을 준다. 그의 연기를 본 팬들은 이렇게 말한다. 지창욱은 무표정일 때가 더 뜨겁다. 이제 다음 순위는 차가움이라는 단어가 태어난 이유를 납득하게 만드는 배우다. 그의 눈빛은 감정을 얼려버리고 미소조차 허락되지 않은 듯한 완벽한 절제로 유명하다. 그 이름 궁금하지 않은가? 계속해서 확인해보자. 5위 박서준. 말보다 눈빛이 빠른 남자. 박서준을 냉미남이라고 부를 때 많은 이들이 고개를 끄덕인다. 그러나 그의 차가움은 일반적인 냉정함과는 결이 다르다. 그는 억지로 멋을 부리지 않는다. 오히려 평범한 장면에서도 숨막히는 긴장감과 냉정한 기류를 만들어내는 배우다. 2018년 드라마 김비서가 왜 그럴까에서는 재벌 부회장 이영준 역을 맡아 이기적이고 완벽주의적인 성격의 냉철한 말투로 시청자들의 눈과 귀를 사로잡았다. 나 정도면 잘생긴 편이지 않나? 라는 명대사는 잘생김에 대한 자신감이 아니라 객관적인 사실처럼 느껴질 정도였다. 이 드라마는 TVN 시청률 1위를 기록하며 그의 얼굴의 권위를 다시 한번 입증했다.
2020년 이태원 클라스에서는 전혀 다른 냉미남을 보여줬다. 복수를 향한 강한 신념과 감정을 드러내지 않는 주인공 박새로이 역으로 분해 말보다 행동이 앞서는 리더형 냉정함을 표현했다. 특히 인물의 감정선을 최소화한 표정 연기가 돋보였고 넷플릭스를 통해 글로벌 시청자들에게도 큰 인기를 얻으며 아시아 전역에서 박서준 신드롬을 일으켰다. 또한 영화 사자에서는 액션과 오컬트 요소가 결합된 설정 속에서도 거친 외면과 내면의 고통을 냉철하게 표현하며 기존의 로코 남주 이미지를 완전히 벗어나 냉미남으로서의 가능성을 확장했다. 박서준의 냉정함은 단순히 조용하고 차분한 것이 아니다. 그는 필요 없는 말을 하지 않고 필요할 때만 움직이는 남자를 완벽하게 구현한다. 그렇기에 더 무섭고 더 강력하다. 어떤 팬은 그를 두고 이렇게 표현했다. 박서준은 말없이 정리하는 타입, 서늘해서 끌린다. 이제 다음으로 소개할 배우는 차가움의 미학을 가장 세련되게 재해석한 인물이다. 그의 피부는 눈처럼 하얗고 눈빛은 얼음처럼 투명하다. 그가 등장하는 순간 장면 전체의 온도가 낮아진다. 다음 순위를 기대해보자. 4위 이동욱, 얼어붙은 심장을 녹이지 않는 남자. 이동욱의 얼굴을 처음 본 사람들은 종종 이렇게 말한다. 너무 완벽해서 감정이 느껴지지 않는다. 하지만 그것이 바로 그의 가장 강력한 무기다. 감정을 드러내지 않음으로써 오히려 감정을 더 불러일으키는 남자. 그가 바로 이동욱이다. 2016년 TV 앤드라마 도깨비에서 사신역으로 등장한 이동욱은 첫 등장에서부터 분위기를 압도했다. 하얀 피부, 새하얀 셔츠, 그리고 무표정한 얼굴로 등장한 그는 죽음을 담당하는 인물인데도 왠지 더 살아있는 것 같다는 반응을 이끌어냈다. 그는 특유의 서늘한 눈빛과 절제된 감정선으로 극 전체에 무게감을 실었고 도깨비는 최고 시청률 20.5%를 돌파하며 메가히트를 기록했다. 이후 그는 구미호단 시리즈를 통해 신 같은 비주얼과 차가운 서사를 다시 한번 선보였다. 구미호라는 환상적인 존재를 맡으면서도 섬세하게 고통을 억누르는 연기와 냉정한 얼굴 속 외로움을 표현하며 역할과 얼굴이 가장 잘 맞는 배우라는 호평을 받았다. 넷플릭스와 티빙을 통해 글로벌 공개되면서 일본, 대만, 태국 등 아시아권 팬들에게 서늘한 한류 남신으로 굳건히 자리잡았다. 2021년 배드 앤 크레이지에서는 또 다른 냉미남의 면모를 드러냈다. 냉정하고 계산적인 형사 수열 역을 맡은 그는 감정을 잘 드러내지 않지만 누구보다 날카로운 직감과 판단력을 가진 인물로 분해 카리스마와 섬세함을 모두 보여줬다. 특히 감정 없는 듯한 표정 속에 가끔 비치는 미세한 떨림은 그 어떤 대사보다 더 깊은 울림을 줬다. 이동욱은 차가움 그 자체다. 하지만 그의 차가움은 공포가 아닌 미학이다. 그는 관객으로 하여금 스스로 감정을 추측하게 만들고 빈틈을 찾게 한다. 얼굴은 얼음, 연기는 불. 이 표현이 그 누구보다 어울리는 배우다. 이제 다음 순위는 말보다 주먹이 빠른 또 다른 냉정한 남자다. 조용히 걷기만 해도 주변이 얼어붙는 듯한 긴장감을 자아내는 그 남자. 다음 순위에서 확인해보자. 3위 김우빈. 차가운 각도로 빚어진 남자. 김우빈의 얼굴은 선을 강조한다. 턱선, 콧날, 눈매, 모든 것이 명확하고 단단하다. 그의 외모를 한마디로 표현하면 닿기만 해도 베일 것 같은 차가운 조각. 그러나 그 속엔 깊고 복잡한 서사가 숨어있다. 2016년 드라마 함부로 애틋하게에서 그는 톱스타 신준영 역을 맡아 차가운 겉모습과 깊은 슬픔을 동시에 품은 남자를 연기했다. 극중 그는 말수가 적고 냉정한 태도를 유지하지만 사랑 앞에서는 누구보다 불안정하고 상처받기 쉬운 인물이었다. 이 작품은 KBS1을 통해 방영되며 시청률은 국내 평균 11%, 중국에서는 온라인 조회수 10억 뷰 돌파라는 놀라운 기록을 세웠다. 무심한 듯 다정한 눈빛이 이렇게 슬플 수 있다 는 반응이 이어졌다. 2023년 넷플릭스 오리지널 택배기사에서는 김우빈의 냉정함이 극한에 달한다. 황폐한 미래사회를 배경으로 그는 말보다는 눈빛과 행동으로 모든 것을 표현하는 5에서 8역을 맡아 김우빈이 말을 줄일수록 존재감은 커진다 는 호평을 받았다. 이 드라마는 공개 직후 넷플릭스 글로벌 톱10에 진입하며 전 세계적으로 차가운 히어로 열풍을 일으켰다. 김우빈이 특별한 이유는 단순히 외모 때문만은 아니다. 그는 무뚝뚝함과 강인함, 그리고 깊은 상처를 품은 남자의 이미지를 가장 정제된 방식으로 표현할 줄 아는 배우다. 어떤 팬은 이렇게 말한다. 김우빈의 눈빛엔 이유 없이 미안해지고 싶게 만드는 힘이 있다. 그의 차가움은 겉에서 오는 것이 아니다. 아무 말도 하지 않아도 세상을 거부하고 싶었던 마음이 보인다. 그렇기에 그의 차가운 얼굴은 단순히 멋짐을 넘어서 설득력이 된다. 그리고 이제 다음 순위는 차가움의 끝판왕. 그는 스쳐 지나가기만 해도 화면의 온도를 떨어뜨리는 실루엣만으로도 기류를 바꾸는 인물이다. 그 배우는 누구일까? 계속해서 확인해보자. 2위 이수혁. 빛보다 그림자가 먼저 오는 남자. 이수혁이라는 이름이 등장하는 순간 많은 이들이 자동적으로 연상하는 단어가 있다. 바로 그림자, 냉기, 신비. 그의 존재는 마치 고딕 만화에서 걸어나온 실루엣. 어둡고 조용하지만 눈을 뗄 수 없는 강렬함을 품고 있다. 모델 출신답게 독보적인 피지컬과 구조적인 얼굴을 가진 그는 어디서든 단연 눈에 띄는 비주얼의 소유자다. 특히 깊고 날카로운 눈매, 감정이 드러나지 않는 차가운 표정은 말 없는 악역도 그가 하면 주인공처럼 보인다 는 평가를 받을 정도다. 2021년 드라마 어느 날 우리 집 현관으로 멸망이 들어왔다에서 그는 냉소적이고 신비로운 존재 차즈익 역으로 등장했다.
감정이 배제된 듯한 말투, 무표정한 얼굴, 그러나 그 안에 숨겨진 깊은 상처를 절묘하게 표현하며 팬들의 마음을 사로잡았다. 해당 드라마는 국내뿐만 아니라 일본, 인도네시아 등 아시아권 스트리밍 순위 상위권을 차지했다. 또한 2020년 본 어게인에서는 한 인물의 전생과 현생을 넘나드는 복합 캐릭터를 연기하며 차가움 속에 존재하는 인간적 고뇌를 깊이 있게 그려냈다. 그의 연기에 대해 한 평론가는 이렇게 말했다. 이수혁은 말수가 적은 배역에서 가장 빛난다. 침묵이 곧 스토리가 된다. 이수혁의 매력은 단순히 얼굴이 잘생겼다는 데 있지 않다. 그는 냉미남이라는 단어에 예술적 해석을 더한 인물이다. 움직임 하나 없이도 존재감을 뿜어내며 감정이 없는 듯하지만 오히려 관객의 감정을 흔드는 배우. 그가 화면에 등장하면 장면 전체가 차분해지고 숨소리마저 줄어든다. 이제 남은 건 단 한 사람. 차가움의 미학을 넘어서 차가움을 정점으로 끌어올린 남자. 그는 과연 누구일까? 냉미남의 왕좌에 앉은 그 이름. 지금 공개한다. 1위. 이준기. 냉미남의 역사. 그 시작과 끝. 냉미남이라는 단어가 대중문화에서 본격적으로 회자되기 시작한 시점. 그 중심에는 항상 한 사람의 이름이 있었다. 바로 이준기. 그는 단순히 잘생긴 배우가 아니라 냉정함과 감성의 양극단을 자유자재로 넘나드는 살아있는 전설이다. 2005년 영화 왕의 남자에서 공길 역으로 등장한 그는 그야말로 신드롬을 일으켰다. 하얀 피부, 날카로운 턱선, 차분한 눈빛, 한 장면, 한 정지 화면만으로도 사람의 숨을 멎게 하는 힘을 지녔다. 이 작품은 1.2영역만 관객을 동원하며 한국 영화계의 새로운 흐름을 이끌었고 이준기는 꽃미남을 넘은 냉미남의 시초로 자리 잡았다. 그의 냉정함은 단순한 표정 연기가 아니다. 이준기의 눈빛은 말보다 먼저 캐릭터의 서사를 전달한다. 2016년 달의 연인 보보경심려에서 그는 고려 황자 왕소 역을 맡아 어두운 운명을 짊어진 채 감정을 억누르는 남자의 고통을 섬세하게 표현했다. 그 눈빛 하나, 찰나의 정적 하나에 수많은 팬들이 눈물을 흘렸다. 이 작품은 전 세계 30개국에 수출되며 이준기는 감정의 조각가라는 평가를 얻었다. 2020년 악의 꽃에서는 평범한 남편의 얼굴 뒤에 살인마의 과거를 숨긴 백희성 역으로 이중성과 서늘함을 절정으로 끌어올렸다. 특히 감정을 읽을 수 없는 얼굴로 아내를 바라보는 장면은 웃는데 왜 이렇게 무서운지 모르겠다 는 반응이 이어졌을 만큼 파괴력이 컸다. 이 드라마는 넷플릭스를 통해 세계 190개국에 공개되었고 미국, 태국, 베트남 등에서 올해의 범죄 스릴러로 언급되기도 했다. 2022년 어게인 마이 라이프에서는 검사 김이호 역으로 복수를 향한 냉정한 집념을 표현하며 또 한 번 진화된 냉미남의 모습을 보여주었다. 이준기는 감정이 풍부한 배우지만 감정을 드러내지 않기 위해 오히려 더 섬세해지는 배우다. 그는 차가움이 무기이자 방패인 남자. 고통을 말하지 않음으로써 더 깊게 각인되는 존재다. 냉미남의 완성형이 누구냐? 는 질문에 수많은 팬들이 주저없이 그의 이름을 말하는 이유다. 이준기, 그 이름은 냉정함의 상징이자 감정 없는 듯 가장 감정적인 남자. 냉미남의 세계에서 그가 1위를 차지한 건 단지 외모 때문이 아니다. 그는 얼굴만으로도 스토리를 만들 줄 아는 시대가 낳은 아이콘이다. 이제 여러분의 차례입니다. 당신에게 냉미남 1위는 누구였나요? 댓글로 당신의 순위를 공유해주세요. 그리고 이 리스트가 얼마나 당신의 취향과 닮아 있는지도요. 이준기처럼 차가움 속에 뜨거움을 품은 배우는 몇이나 될까요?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좋아요와 구독은 큰 힘이 됩니다. 앞으로도 많은 관심 부탁드려요.